D 마이너와 D는 3도의 음을 단삼도를 만드느냐 장삼도를 만드느냐의 개념인데 그거는 딱 한 칸 차이거든요. 장단조는 한 칸의 개념인데 요게 3도니까 요거를 한 칸 옆으로 가는 조건을 만들면 메이저가 되는 거고 요걸 다시 원위치 시키면 마이너가 된다. 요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필요한 거는 D 메이저의 코드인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잡는 게 맞다. 그래서 두 가지를 전혀 별개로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가끔은 잠 안 오실 때 이렇게 기타를 이렇게 잡아보시면서 아, 요래서 이게 D 마이너가 D가 된 거나 같은 류의 형태에서 이해를 하셔야 선생님들이 나중에 빨리 늘으세요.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왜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여덟 하는 동안 뭐 가만히 왜 있어. 얼른 뒷코드를 자꾸 준비하고 있어야지. 마음의 준비를 하든지 몸 준비를 하든지. 예? 그 소리가 왜 이 상태가 되냐고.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용서해드려야지 어떻게 할게요. 처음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둘, 시작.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리더. 이제 그만해. 뭘 자꾸 해. 네 번만 하는 거 너무 많이 한다 진짜. 자, 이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에서 배울 수 있는 우리 가장 좋은 가르침은 뭐냐면 우리 마음이 조급할 뿐이지 얼마든지 시간의 여유가 있다. 즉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유 있는 그 여유를 느끼시고 체험할 수만 있으시면 돼요. 우리가 조급해지면 안 되고. 자, 여기는 악보를 보고 할까요? 안 보고 할까요? 안 보고 해야지. 이거를 보고 하면요, 달랑 조건데 그것도 헷갈려. 그래서 꼭 D 칠 때 E 치고요, E 칠 때 D 치고요, 미 친다니까. 네, 미를 친다니까. 그래서 미 치고 막 이런다니까. 그냥 박자를 8박자를 치는 거야. 그러면 너무 싱거운데요? 라고 하시는 분에게는 자, 이 코드를 딱 잡은 다음에 자, 이 코드를 잡으면 파워 코드라는 거는 뭐냐면 오늘 처음 체험해 보는 건데 1, 3, 5가 코드의 기본이라 그랬죠. 1도, 3도, 5도를 기본으로 하는데 정체성을 구분지어지는 요 3도를 치지 않는 거예요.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3도의 음을 치지 않고 뭐만 쳐? 1도와 5도만 친다. 그러면 이 코드를 딱 잡으면은 1도는 어디 있을까요? 6번 줄에 있어요. 그 다음에 5도는 어디 있을까요? 5도. 5번 줄에 있지. C가 5도예요. 왜? 미, 솔, 샵, C가 이 코드거든요. 미, 솔, 샵을 제외하고 미, C만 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코드를 잡고 6번 줄과 5번 줄만 기타가 이렇게 치다가 부러지면 순교예요. 알았죠? 걱정하지 말고 과감하게 두들겨 패! 그 대신 어디 어디? 6번 줄과 5번 줄만 쳐야지. 앵앵. 그 다음에 모든 문제의 답은 어디 있냐면은 용어에 있어요. 쉽게 말하면 그 단어의 답이 있는 겁니다. 코드는 코드인데 무슨 코드? 파워 코드예요. 그러면 파워 코드라는 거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힘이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잖아요. 피크로 친다 그러면 피크가 두세 개는 날라가야 돼. 부러져. 그래서 제가 드릴 테니까 마음 놓고 쳐. 알았죠? 집에 있는 근심 걱정, 스트레스, 뭐 감기, 무좀, 뭐 이렇게 관절염 이런 거 다 기타에 스트레스 다 풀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아프지 않으시도록 피크를 치는데 제가 피크는 얼마든지 드릴 수 있어. 그런데 피크 치다가 부러뜨리면 저한테 무조건 오세요. 알았죠? 이건 절대 다른 데 가서 사지 마. 알았죠? 가면 2,000원 받고 어떤 데 가면 3,000원 받고 그러지 마. 제가 드릴 테니까 자, 이 코드를 잡고 그냥 와. 파워 코드니까 파워풀하게 치란 말이에요. 요즘 액션에서도 보면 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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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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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고 난 최고 다 죽었어 이렇게 치는 거야. 알았죠? 소리의 액션에서도 파워가 느껴져야 돼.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결국은 아까 8비트가 1, 2, 3, 4였는데 다운으로만 하니까 1, 2, 3, 4, 5, 6, 7, 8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자, 해볼까요? 1, 2, 3, 4. 아이고 잘하네. 드디어 우리 적성에 맞는 거 하나 발견했어. 야, 이거 잘하시네 이거. 아유, 역시 우리는 파워가 있어요. 예.
근데 선생님, 6번 코드하고 5번 코드하고 두 개만 이렇게 때린다고요?
네? 네. 왜? 또 뭐가 문제 있어? 응. 왜? 아, 제 말이 어려웠어요? 제가 그래도 비교적 발음이 좀 깨끗한 편이긴 한데 선생님들 제 말을 못 알아듣는 분들은요, 다른 어떤 사람의 말도 못 알아듣습니다. <laughs> 이해되시죠? 그냥 자꾸 자꾸. 근데 만약에 여기에 선배님들이다 그러면은 손날을 여기다가 살짝 대는 거야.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muting한다, mute, 소리를 죽인다는 건데 이 muting을 하는 소리를 이걸 반 muting이라고 해요. 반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게 아니라 여기다 살짝 두고 1, 2, 3, 4, 5, 6, 7. 그 대신 6번 줄을 중심으로 쳐야 돼. 그래서 이번 주는 집에서 뭐 스트레스 있잖아? 신랑이 늦게 들어오거나 이럴 때 그냥 파워 코드로 죽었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확 더 쌓이실 겁니다. 두 번째 마디는 2가 8이라고 적혀 있죠. 숫자가 8박자를 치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또 2인데 왜 4, 4로 구분 지어졌을까? 궁금하죠? 지금 어디 하는지 아세요? 네, 1번 줄을 하는 거니까 좀 보면서 얘기하세요. 1번 줄. 그래야 이해 집에 가서 하지. 자, 첫 번째 마디 끝났어요. 아까 파워코드 하면서. 두 번째 마디 2가 몇 번, 8, 숫자가 뭐라고 돼 있어요? 8은 8박자를 리듬 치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2는 몇 박자로 돼 있어요? 왜 구분되어졌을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러면 나는 두구두구 이런 거 못하는데요. 가슴 떨려서 안 해도 돼. 내가 진짜 늘 살 길을 마련해 드린다니까? 그러니까 안 해도 되지만 하면 좋으니까 남는 장사예요. 무조건 손해 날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1, 2, 3, 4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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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까지만 하면 돼. 거기까지 해볼까요? 시작. 1, 2, 3, 4, 5. 뭐 미리 가면 어떡해요? 미리 가지 말라고 나눠놓은 거요. 미리 흔들어 대고 그러면 안 돼요. 1, 2, 3, 4, 5, 6, 7, 8, 2. 여기서 만나야 돼. 2에서 만나야지 여기서 이렇게 치고 만나면 어떡해요? 그러면 이거 안 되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1, 2, 3, 4, 5, 6, 7, 8. 자, 그러면 되는겨? 얼마나 쉬워? 자, 알았죠? 자, 해봐요. 시작. 1, 2, 3. 이 코드를 잡고 시작. 1, 2, 3, 4, 5, 6, 7, 8. 짠. 여기까지만 하면 되잖아요. 이때 할 수 있는 사람이 1, 2, 3, 4, 5, 6, 7, 8 여기까지 가라 이 얘기예요. 그러면 전주가 끝이 났어요. 세상에 이렇게 쉬운 전주를 만들어낸 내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세상에 우리밖에 없는 이 기가 막힌 쉬운 전주, 오로지 팔탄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전주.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었으니까 알았죠? 이 맞춤 전략이야 이게. 알았죠? 사실은 고백을 하면은 이 여행을 떠나고 먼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만들어진 거에 선생님들을 맞춘 거야. 알았죠? 내가 다 초빙한 거니까 그런지 아세요. 알았죠? 또 미리 간다!
1, 2, 3, 4, 5, 6, 7, 8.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거울을 향해서 멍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A가 들려오는 이 속에 그리움을 찾아 D7 6으로 멈춰 여행을 떠나요. 끝! 이게 다예요. 얼마나 쉬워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그건 어디하고 똑같았어요? 아까 제가 전 시간에 연습했던 마지막 악보를 안 보는 것과 똑같죠? 메아리부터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메아리 A가 들려오는 이 속에 그리움을 찾아 D7 6으로 멈추고 여행을 떠나요. 이렇게 돼요. 이게 다야. 근데 이 단순한 걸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정말 대단한 곡을 만들었는지 너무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듬을 이렇게 치는데 이때 자, 아까 전주에는 파워 코드를 안 썼어도 거기 보세요. 푸른 언덕에 할 때 이 코드 있죠. 이때 파워 코드를 쓰는 거야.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이렇게 파워 코드를 쓰는 거예요. 마지막에 노래가 끝날 때 있죠. 가사의 마지막에 문단이 끝나는 이 코드에서 파워 코드를 친다. 오로지 이 코드에서만 치면 돼요. 자, 그러니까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여기는 안 치는 거죠? 축제를 열어. 여기도 파워코드. 축제를 열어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노래를 진행할 때 푸른 언덕에 파워코드 치는 거예요. 이때 연습이 되신 분들은 00304045 0304050을 이때 쳐주는 겁니다. 물론 이 사람들이 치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되실지는 미지수죠. 근데 미지수라는 게 얼마나 좋아.
희망도 있는 거니까 누군가 하시겠지. 그러니까 파워 코드를 치든 리듬으로 치든 멜로디를 치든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 세 파트가 어우러졌을 때 이 노래는 되게 단순하지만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나, 웅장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런 느낌의 역할을 자기가 무엇을 할지만 생각하면 되고, 지금은 준비가 안 돼 있다 하시더라도 이런 것이 이 노래가 구성되는 기본 리듬과 멜로디와 라인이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내년에는 뭐 훨씬 잘 칠 수 있죠. 그래서 어떤 곳에 가도 이 노래를 제가 공연을 수도 없이 많이 해봤는데 반응 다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아이들도 다 알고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부모님들 좋아하시고 애들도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이게 제가 중학교에 안산에 중학교 축제 가서도 불렀어요. 중학교 아이들 축제 가서도 우리 기타반들과 함께 같이 엄마들이죠. 그 학부모님들이 요청을 하셔서 그 학부모님들 모시고 같이 기타를 쳤어요. 어렵지 않죠?
어려워요.
어떤 게 어려워? 말해봐. 파워 코드가 어려워요? 0030이 어려워요?
둘 다 어려워요.
그러면 안 치면 되잖아요. 내가 살 길을 마련해 드렸잖아요. 뭐를 쳐? 코드 쳐라. 코드를 치고 리듬은 그 대신, 근데 이거는 이거 외에는 양보할 수 없어요. 이거 외에까지 제가 양보하고 인정해버리면 선생님들은 나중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코드와 리듬을 치는 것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말고 꼭 하셔야 돼. 그 리듬을 바탕 위에 리듬과 멜로디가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일단 노래에 대한 느낌은 이렇다는 거고, 코드 연습하는데 파워 코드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연습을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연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이거는 나중에 거기 있는 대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선생님들 할 수 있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하면서 만나는 거예요. 0030 지금 했던 연습 있죠. 첫 번째 거를 그대로 노래 안에 적용한 거예요. 누군가가 베이스처럼 이 리듬을 뒤에서 받쳐준다. 그러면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이게 베이스 리듬에서 따온 멜로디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손가락에 자꾸 이제 연습을 하시는 손가락에 트레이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너무 제가 잘 아는 아주 아끼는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이게 손가락이 너무 열심히 연습을 하셔가지고 새끼손가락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G코드를 못 친대나 어쨌다나 뭐 그렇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연습도 적당하게 하시면 돼. 제가 예전에 성당에서 성탄 준비한다고 성가대에서 그냥 연습을 무지하게 했거든요. 성탄날 목소리가 나와가지고 고요 한번 이러는데 뭘 연습한 거야 우리. 연습도 적당하게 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양보도 하세요. 그 무리수를 두지 말고. 내 손가락이 아프면 무슨 의미가 있어 그게. 선생님들 제가 아는 분이 히말라야 다니고 이런 분 계시거든요. 젊었을 때 지금 뒷동산도 못 올라가세요. 사람은 누구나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면 안 돼. 선생님들이 그래서 자기가 시간과 여건과 내 정말 죄송한 얘기이긴 하나 뭐 연세도 생각하시고 건강도 늘 기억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의 영역을 편안하게 정하셔야 돼요. 너무 욕심을 많이 하시면 나중에는 아예 코드도 못 잡는다. 이거 아파가지고. 그렇게 하시지는 마시고요. 만약에 손가락이 아프다. 저도 그런 과정이 있었죠. 그래도 그럴 때는 조금 쉬세요. 편안하게 쉬고 몰입을 하시게 되면은 순간에 몰입하는 자체가 혼선을 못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잠깐 벗어나시는 게 좋아. 딱 벗어나서 잊고 다음 수업 때만 오세요. 손가락을 이걸 해도 너무 막 해가지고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손목도 아프다 이러면 하지 마. 그러시면은 나중에 다른 걸 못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런 걸 할 수 있잖아. 그죠? 열심히 흔드는 건데 이런 거. 근데 파워 코드 재밌는 거래. 재밌는 걸. 그냥 무리수를 두지 마시고. 그러시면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봐도 정신없는 것 같아. 아니 어디 가서 삼천포에 한 분 계시고 부산 가 있는 분에, 예? 아이고 어디 고성에도 가 있어. 어떤 분은 다 어디 갔지? 각자의 길을 가세요. 함께 여행을 가자 그랬더니 네, 각자의 여행을 가시는데 순서가 좀 헷갈리긴 하죠? 왜냐면 처음이라 그러세요. 근데 항상 세상의 모든 일은 처음은 있는 거니까 뭐 그 누구나 겪는 과정인 거니까 너무 그 스트레스 받지 마. 아, 당연하게 시작하는 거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 파워 코드를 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00304045를 칠 수 있는 사람이 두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멜로디 라인을 칠 수 있는 간주의 멜로디를 칠 수 있는 사람, 물론 요거는 따로 제가 가르쳐 드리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각자 역할을 맡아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노래는 다 같이 신나게 부르면 되고, 노래의 클라이막스는 누가 담당해요? 항상 엄마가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의 코드의 4도의 화음은 A 코드거든요. 그래서 메아리 소리가 이 노래의 클라이막스잖아요. 코러스인 이 부분의 주된 코드의 라인은 A 코드가 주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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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아리 A부터 딱 진행한다. 왜? 클라이막스인 이 코러스 부분은 A가 전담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악보를 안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벗어나봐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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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아리 에이 밀려오는 계곡 속에 이름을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이게 남자들이 제일 나중에 화음이 돼. 감 좀 잡으셨어요? 만약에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남주의 청과물 시장 여기 있죠, 어디? 감을 하나씩 사가지고 와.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감이 없는 분들은 뭘 해야 되냐? 잣을 왼쪽 주머니 하나 넣고 다녀. 그래가지고 요걸 하나 꺼내가지고 이게 자신감? 이렇게 보면 돼요. 알았죠? 못 알아듣는 분들 다 주님의 뜻이라니 하세요. 다른 데 가면 좀 터지는데 여기는 뭘 해도 안 터져. 어쩐지 누가 잘 웃기지 않는 게 남는 장사라고 나보러. 그렇게 어설프게 웃겨봐야 별로 안 좋다고 그래요.